아, 야!
어어!
야!
야야야!
어디세요? 어디세요? 아, 으아.
어,
아, 제발, 제발.
네.
자, 오늘 할 모드는 Beware the Rain이라는 모드고, 이 모드에서는 비가 내리면은 네 개 몹이 추가가 돼요.
네.
빗속에서 떠다니는 악마 베이퍼, 해골 거미, 로즈마리, 해골 악마가 한 마리 더 있네. 그러면 이렇게 네 마리의 몹들 비가 오는 걸 조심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네 얘.
뭐야, 뭐야, 뭐야. 심장 소리 들려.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아, 뭐야? 뭐지?
뭔 소리야, 이게? 비가 와요.
비 오면 몬스터 나온다고 했는데? 아, 야, 뭐야.
야!
뭐야, 뭐야, 뭐 나왔어? 아닌데?
몰라, 몰라, 몰라.
오. 아니, 내가 그 녹화본 보니까 뭐야를 존나 많이 하더라고.
어. <laughs>
일단 귀신 나오면 뭐야, 뭐야, 뭐야 하고 보고.
야!
어, 뭐야. <laughs> 뭐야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다른 말로 해볼게, 오늘은.
안녕하세요. 비가 온다.
아, 잠시만, 야.
야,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일단 나한테 아무것도 없긴 해.
나도 일- 일단 지금은 없어. 나 나무 캘라 그랬는데 무슨 봉변이야, 이게. 나 도망치는데 성공한 것 같아.
뭐지? 뭐였지?
어디야? 어디야?
언덕 너무 위에 있어. Is something watching me?
그거, 그거. 어디 주변 둘러봐봐. 검은 색깔 해골 있다니까.
검은색 해골?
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
와, 안 보이는데?
여기 철이 이렇게 많냐?
그니까, 왜 이렇게 해야 돼, 지금?
근데 그 새끼는?
아, 근데, 아, 나 한 번도 안 보였어.
그래? 개 많이 보였는데 난?
번개 존나 친다.
와, 이거 잠깐만 빡센데 이거?
일단은 좀 뻑이죠?
와, 없어진 것 같은데 걔? 아, 내 천둥이 너무 많이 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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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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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어어어어어어.
뭔가 이상하다. 뭔가 이상해. 내 근처에서 두 번이나 쳤어. 말이 안 돼, 이건.
<laughs>
좀 나 그러면,
빨리 선택해 빨리.
어, 됐다.
뭐 뭐.
야, 씨, 어떡해. 그래도 금방 맑아지긴 한다. 할 수 있겠네.
아, 근데 이게 밤에 내린 비가 아니라서 몹이 안 나왔나 봐.
철 몇 개 있냐? 야,
열셋.
이거 좀 세트 좀 맞추, 맞추자, 그냥.
그럴까? 여기서 할까 그냥? 집을 지을 생각이 있으신가요?
벙커 정도는 생각하고 있어.
오케이. 정글.
어, 야, 잠만. 또 식량난이 이렇게.
응? 아, 그니까 이게 정글지대를 다시 내려갔다 와야 되나? 일단 먹을 거를 좀 구하러 가자.
음. 좆됐다. 밤은 밤인데 이제?
아, 진짜 개사고다, 이거. 아.
먹을 거 없이 버틸 수 있을까? 지금이라도 내려가야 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선택과 집중. 돼지! 오, 낙살 뻔. 가만, 가만. 돼지 다섯 개?
항상 하나.
괜찮아, 충분다 이러면. 나도 살았어?
응.
오케이.
캬, 바다. 아,
아, 이 새끼 바, 바다 보고 있어, 미친.
너무 예쁜데? 바다에 딱 달빛이 비쳐있어, 지금. 와,
아, 또 그러면 또 황홀하긴 해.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나. 나 지금 뛰지를 못한다.
좌표를 불러. 내가 너한테 긴급 구조를 하러 갈게. 아, 저기 있다. 네 이름표 보이는데? 보이죠? 어, 저기 있다, 저기 있어. 나 네 보여. I can see you.
오케이. 어, 뭐야. 철 줬어, 이 새끼. 나이스.
Nice. 얘 먹을 거, 먹을 거. 됐다. 그래, 살았다.
양이다. 양이다.
이거. 예? 야!
뭐지, 뭐지?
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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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어디야, 어디? 야, 잠시만. 이 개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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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야, 또라이 새끼.
야, 누가 뭐야?
야, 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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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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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속삭여 막.
어, 같아. 이게 안 보이.
야, 여기 양이 좀 많다? 너 양털 몇 개임?
오케이. 왜?
양이 내가 본 것만 세, 세 마리인데, 여기.
내가 그 중에 두 마리를 잡아온 것 같은데 저기 하나 있네. 야! 예! You spin. 예!
아, 씨, 씨.
야!
아! 비 말고도 조심해야 할 게 너무 많잖아.
저기 있다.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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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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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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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저거. 어, 오는데?
어?
약간, 약간씩 다가오는데?
아, 여기 넝쿨 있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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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데, 오는데? 많이 오는데?
어?
야, 야, 씨발.
어어어!
야, 잠시만, 잠시만.
야, 야, 어, 어, 살아, 살아, 살아.
뭐야, 뭐야, 뭐야. 어, 사라졌어.
어.
와, 씨, 씨발놈이.
오, 깜짝 놀랐다. 와, 씨. 아이, 좀 무서운데, 쟤? 이렇게 겁주기만 하다가 갑자기 달려올 것 같아서 너무 무서워.
저쪽 육지로 건너갈까?
여기?
어.
가자. 오.
요이.
아니, 위에 봐봐. 수면 봐봐, 수면.
어, 뭐야, 방금. 뭐야?
와, 고, 고래 소리 뭐야, 고래 소리.
어, 야, 잠시만, 잠시만. 아, 야, 씨. 아, 방금 수면 위에 뭐가 떠 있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잘못 본 건가?
에? 음.
어, 고기 많다.
오오오, 먹을 거. 야.
이게 좀 여기서 하고 가죠. 이야,
재정비하자 여기. 야, 여기 씨. 야, 죽인다.
경관이다.
와,
우리 이제 좀 그런 힘든 밤은 없을 거야.
어떻게 단정할 수 있죠?
씨발, 있으면 안 돼, 그냥.
<laughs> 대피소를 하나 만들어 놓을까?
안 되는 거야, 그냥. 그래, 돌 좀 있지. 돌로 만들자, 이거.
어.
우리 여기서 하루 정도만 버티자, 그럼.
오케이, 오케이.
이제 해야 할 건 뭐 식량? 식량 좀 챙겨야지.
하나 딱.
애기야,
잠깐만 내려왔다 올까?
좀 커도 알아. 지금 잡기엔 좀 그렇다.
부모님 데리고 오던가.
부모님 다 죽이긴 했어.
야, 이 씨발.
고고!
본성, 본성, <laughs>
고고! 고고!
본성 나왔다 그냥.
다들 뭐 이렇게 하는데. 난 안 돼?
뭐라는 거야.
다 이렇게 하는데 난 안 돼, 난?
뭔 소리. 뭘 다 그렇게 해. 그런 사람이 왜 있다고.
고고? 가자, 이제.
와, 햇살이야. 모험을 떠나다.
어허이. 안 보인다, 그냥 아예.
너무 우거진 숲이야.
아, 씨발. 이건 아니지. 왜, 왜, 왜.
라돌 라돌 라돌.
왜, 왜, 왜.
나의 마음 받아주겠니?
좀만 더.
<laughs>
좀만 더.
야!
왜, 왜, 왜.
대가리만 있는 스켈레톤이 있어.
예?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야, 뭐 따라오는데?
뭐 검은 색깔 검 이상. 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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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쟤 뭐냐고, 쟤 뭐냐고.
뭐야, 떨어지는 거 맞아? 잡았음?
어, 잡았어. 어.
아, 한 마리 더 있잖아. 뭐야.
야, 개무섭게 생겼어 얘.
아, 잡졸이잖아, 근데.
한 대면 죽거든? 근데 진짜 생긴 거 개무섭게 생겼어. 아니, 개못생겼어 그냥. 어, 야, 심장 소리. 오른쪽. 어.
뭐 있어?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른 앤데? 아, 맞네. 야, 똑같은 애네. 야, 씨발, 누구야? 개새끼야. 어떤 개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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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야, 야, 따라오자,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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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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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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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왜 살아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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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선장님 어디 계십니까, 선장님?
아, 씨, 놀래라.
예?
와. 야, jump scare 나왔어, 나.
깜짝 놀래라. 이거 일단 다 터친 거 다 주워 드세요, 알아서.
와, 이거. 와, 씨. 내가 본 게, 그게 갑자기 따라오는데, 걔한테 한 번 맞아서 죽었거든?
이거 봤어. 어.
근데 씨발 살아있는 거임.
맞아서 죽었는데 살아있다는 게 뭔 뜻이냐?
피가 깎였는데 갑자기 풀피가 되고, 각, 갑툭튀가 나왔어, 갑자기.
아. 땅으로 당겨야 된다며?
아, 놀래라.
아우, 야, 생긴 거 보소?
원시인의 분노. 어어어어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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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약간 I can see.
뭘 그리 쳐다보는 거야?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어디야, 어디야? 야, 그만해, 그만해.
안 돼.
어! 어! 어!
야, 아, 오잖아 오잖아.
아니, 언제 여기까지 올라오셨지? 야, 야, 야! 아, 언제 여기까지 오신 거야?
누구야 누구야?
살아있니? 아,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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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았어. 너 어디야?
야, 너무 많이 왔어. 씨발, 너무 많이 도망쳤어. 와, 진짜 숨이 안 쉬었어. 도망치는 동안. 아니, 너 뭐, 너 브금 계속 들렸어?
했거든? 어, 어디, 벌써 거기까지 왔다고? 아, 그가 당신을 잡으면 당신을 놀라게 하고 죽일 것입니다. 우리, 우리가 두 개, 이거 두 개야.
아, 로즈마리는 동굴이고 베이퍼는 redwood에 나온대.
Redwood가 뭐야? 그러면 그 biome으로 이동해볼까?
동굴 하나랑 redwood 하나야.
오케이, 동굴 가봅시다.
어딨니?
여기 동굴.
이거 문 만들어서 가자. 문. 문을 아래다 설치하면 그 안에서 고- 숨을 쉴 수 있잖아. 그렇게 해서 수중 동굴 안에서 동굴을 찾자고. 그라운드가 아니라 좀비 소리이기 때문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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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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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잠시만, 잠시만!
어어어어 너야 너야? 어어
어, 제발, 제발 그만해. 제발 그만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왜 지랄이야 왜 지랄이야 왜 지랄이야 왜 지랄이야. 그만.
어디야, 어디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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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안 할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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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디야, 어디야, 얘. 아, 아, 아.
어!
어,
어, 내 앞이었어. 내 앞이었어, 씨발. 문, 문 설치해놨는데. 문, oh my god.
어, 씨.
나,
아니, 물속에서 나오냐? 아이씨.
아니, 깜짝 놀랐네. 뭐야. 상도덕이 없어, 이 새끼.
아, 나 중간중간마다 막 얼굴 나올 때 그 소리가 너무 섬뜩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아,
어,
어, 어, 어,
어, 야,
아, 야, 야.
어, 야, 야,
어디세요? 어디세요? 아, 으아.
어,
아, 제발, 제발.
어,
꺼져, 꺼져, 꺼져. 어, 제대로 제 몸을 못 봤어.
나 보고 싶지 않아서 그냥 안 봤어, 나는.
야, 야, 개같이 생겼다, 진짜. 상체가, 상체밖에 없네. 팔도 찢겨져 있고, 이거. 무슨 인사하고 있네? 로즈마리.
오오오, 야.
왜 왜 왜 왜 왜 왜?
얘가 이제 특성이 너무 가까이 오면 당신을 쫓을 팔이 없는 악마래. 내가 그러면 서바이벌로 바꿔서 한번 해볼게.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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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곤도 샀어, 뭐야?
경직됐는데 갑자기? 뭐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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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오, 개빨라, 개빨라.
자, 오늘은 오늘의 모드, 어, 뭐야. 뒤를 보고 있었네? 오늘의 모드는 정말 재밌었고요.